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면서 이월 이십오일 화요일 새벽기도회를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오백이십일 장 우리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오백이십일 장 구원으로 인도하는 오백이십일 장 우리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구원으로 인도하는 그 문은 참 좁으며 생명으로 인도하는 그 길은 참 험하니 우리 몸에 지워 있는 그 더러운 죄짐을 하나 없이 벗어놓고 힘써서 들어갑시다. 아, 구원으로 인도하는 그 좁은 문 들어가 영생으로 인도하는 그 생명길 갑시다. 이 세상에 많은 사람 큰 문으로 들어가 넓은 길로 갈지라도 멸망으로 끝나니 세상 헛된 부귀영화 모두 내어버리고 하, 주의 말씀 순종하여 그 생명길로 갑시다. 아, 구원으로 인도하는 그 좁은 문 들어가 영생으로 인도하는 그 생명길 갑시다. 구원의 문 열렸으니 주의 공로 힘입어 주저 말고 들어가서 생명길로 갑시다. 구원의 문 닫힌 후에 들어가고 싶으나 한번 닫힌 구원의 문 또 열려지지 않으리. 구원으로 인도하는 그 좁은 문 들어가 영생으로 인도하는 그 생명길 갑시다. 아멘. 열왕기상 십팔 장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열왕기상 십팔 장 칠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 말씀. 열왕기상 십팔 장 칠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 오늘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바댜가 길에, 길에 있을 때에 엘리야가 그를 만난지라. 그가 알아보고 엎드려 말하되 내 주 엘리야여 당신이시니이까. 그가 그에게 대답하되 그러하다. 가서 내 주에게 말하기를 엘리야가 여기 있다 하라. 이르되 내가 무슨 죄를 범하였기에 당신이 당신의 종을 아합의 손에 넘겨 죽이게 하려 하시나이까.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 주께서 사람을 보내어 당신을 찾지 아니한, 아니한 족속이나 나라가 없었는데 그들이 말하기를 엘리야가 없다 하면 그 나라와 그 족속으로 당신을 보지 못하였다는 맹세를 하게 하였거늘 이제 당신의 말씀이 가서 내 주에게 말하기를 엘리야가 여기 있다 하라 하신, 하시나 내가 당신을 떠나간 후에 여호와의 영이 내게 알지 못하는 곳으로 당신을 이끌어 가시리니 내가 가서 아합에게 말하였다가 그가 당신을 찾지 못하면 내가 죽임을 당하리이다. 당신의 종은 어려서부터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라. 이세벨이 여호와의 선지자들을 죽일 때에 내가 여호와의 선지자 중에 백 명을 오십 명씩 굴에 숨기고 떡과 물로 먹인 일이 내 주에게 들리지 아니하였나이까. 이제 당신의 말씀이 가서 내 주에게 말하기를 엘리야가 여기 있다 하라 하시니 그리하면 그가 나를 죽이리이다. 엘리야가 이르되 내가 섬기는 만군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오늘 아합에게 보이리라. 오바댜가 가서 아합을 만나 그에게 말하매 아합이 엘리야를 만나러 가다가 엘리야를 볼 때에 아합이 그에게 이르되 이스라엘을 괴롭게 하는 자여 너냐? 그가 대답하되 내가 이스라엘을 괴롭게 한 것이 아니라 당신과 당신의 아버지의 집이 괴롭게 하였으니 이는 여호와의 명령을 버렸고 당신이 바알들을 따랐습니다. 그런즉 사람을 보내온, 보내 온 이스라엘과 이세벨의 상에서 먹는 바알의 선지자 사백오십 명과 아세라의 선지자 사백 명을 갈멜산으로 모아 내게로 나아오게 하소서. 아합이 이에 이스라엘의 모든 자손에게로 사람을 보내 선지자들을 갈멜산으로 모으니라. 엘리야가 모든 백성에게 가까이 나아가 이르되 너희가 어느 때까지 둘 사이에서 머뭇머뭇 하려느냐? 여호와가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따르고 바알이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따를지니라 하니 백성이 말 한마디도 대답하지 아니하는지라. 엘리야가 백성에게 이르되 여호와의 선지자는 나만 홀로 남았으나 바알의 선지자는 사백오십 명이로다. 그런즉 송아지 둘을 우리에게 가져오게 하고 그들은 송아지 한 마리를 택하여 각을 떠서 나무 위에 놓고 불은 붙이지 말며 나도 송아지 한 마리를 잡아 나무 위에 놓고 불은 붙이지 않고 너희는 너희의 신을, 신의 이름을 부르라. 나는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리니 이에 불로 응답하는 신 그가 하나님이니라. 백성이 다 대답하되 그 말이 옳도다 하니라. 아멘.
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어, 영상으로 말씀 앞에 함께한 모든 성도님들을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자, 오늘 우리가 열왕기상 십팔 장 칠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 말씀 읽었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갈멜살, 갈멜산 대결, 바알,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 약 팔백오십 명 대 하나님의 선지자 엘리야 한 명의 대결이 이루어지기 직전의 장면을 우리가 읽었습니다. 자, 먼저 어, 아합의 그, 그 신하였던 오바댜에 대한 이야기가 잠깐 앞부분에 나옵니다. 오바댜가 엘리야를 만나게 되죠. 엘리야를 만나서 엘리야가 오바댜에게 말하기를, 내가 여기 있으니까 너의 왕 아합에게 가서 내가 여기 있다고 가서 말하라 이야기합니다. 근데 오바댜는 굉장히 두려워합니다. 왜 두려워하느냐면 지난 삼 년 동안 어, 아합 왕은 엘리야를 잡으러, 잡으려고 막 혈안이 돼 있었는데 못 잡았거든요. 그런데 지금 엘리야가 나타났고 가서 엘리야가 여기 있다고 말하라고 하는데 내가 가서 말하고 난 사이에 만약에 돌아와서 없으면 그때 난 죽게 된다. 어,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굉장히 두려움 가운데 있죠. 말하자면 아합 왕이 그만큼 공포 정치를 했다는 겁니다. 공포 정치. 뭐 자기 마음에 차지 않으면 그냥 죽이는 거죠. 어, 앞서도 지난주에도 나왔고 오늘 본문에도 나옵니다만은 이세벨 같은 경우 아합 왕의 부인이었던 이세벨이 하나님의 선지자를 모조리 처단하는 일에 앞장섰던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믿는 바알이나 아세라 신을 믿지 않고 하나님을 섬기는 신, 아, 하나님을 섬기는 선지자들, 이스라엘 백성들은 대대로 조상 대대로 하나님 여호와를, 야훼 하나님을 섬겼던 민족인데, 그런데 이 이방 여인이 왕, 왕비가 되어가지고 들어와가지고 그냥 나라를 엉망진창으로 만드는 거예요. 나라를. 이, 이 아합 왕도 악한 왕이지만요, 그 아합 왕의 부인인 이세벨이 얼마나 악한 사람인지 몰라요. 예. 지, 어제 본문, 지난주 본문도 그렇고 오늘 본문에도 보면 십삼 절에 보시기 바랍니다. 이세벨이 여호와의 선지자들 죽일 때에 아합 왕이 죽일 때라는 표현을 안 쓰고 이세벨이 여호와의 선지자들을 죽일 때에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아, 이 얼마나 이 그 아합 왕의 부인인 여왕 이세벨이 얼마나 악합니까? 하나님의 선지자들이 뭘 잘못했다고 단순히 여호와 야훼 하나님을 믿는다는 이유 하나만을 가지고 그 선지자들을 학살하는, 대량 학살하는 아주 악한 여인이었습니다. 악한 왕의 부인이었습니다. 자, 그런 일들이 있었을 때 오바댜가 어떻게 했다고 이야기합니까? 하나님의 선지자 백 명을 오십 명씩 오십 명씩 자신이 굴에 숨겼다. 단순히 숨기기만 한 게 아니라 그들을 가서 떡으로 먹이고 물로 먹이고 그들이 굶어 죽지 않도록 먹였다, 도왔다는 말이지 않습니까? 아, 이거는 여러분 이게 얼마나 큰 일입니까? 이거 목숨 걸고 도와야 돼요. 지금 하나님의 선지자를 잡아가지고 죽이는데 혈안이 돼 있고 실제로 잡아 죽이고 있는 상황에서 아합 왕의 신하가 그 왕비가 하는 일을 거역하고 하나님의 선지자를 숨긴다는 것은 목숨 걸고 해야 되는 일입니다. 목숨 걸고. 오바댜 어, 국내 대신은 목숨 걸고 그 일들을 했어요. 아, 이렇게 좋은 일을 했던 오바댜가 이제 어, 엘리야 선지자를 만날까 엘리야 선지자가 하는 말이 아합 왕한테 가서 내가 여기 있다고 가서 말하라는 겁니다. 이게 자칫 잘못하면 죽을 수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왜 나를 이렇게 하느냐라고 이야기했을 때 엘리야가 걱정하지 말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너를 지킬 것이라니까, 지킬 것이니까 너는 걱정하지 말고 가서 말을 하라. 예, 그리고 엘리야의 말대로 어, 오바댜가 가서 아합 왕에게 이야기하니까 아합 왕이 엘리야를 만나러 오죠. 그리고 엘리야가 도망가거나 그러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오바댜에게는 전혀 어, 위해를 가하지 않았습니다. 생명을 죽이거나 그러지 않았습니다. 이 하나님을 믿는 오바댜도 두려움이 있습니다. 인간적인 두려움은 누구에게나 다 있지 않습니까? 워낙 아합 왕과 이세벨이 공포 정치를 하니까 두려움은 있을 수 있지만, 그러나 끝까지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순종하는 삶을 산다면 결코 하나님께서 그들을 내버려 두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시고 함께해 주시고 그를 선한 길로 반드시 인도하실 것입니다. 자, 드디어 아합 왕과 엘리야가 만났습니다. 아, 거의 뭐 삼 년 만에 이렇게 만나게 됐는데 엘리야가 이야기합니다. 어, 엘리야가 이야기하기 전에 아합이 엘리야에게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이스라엘을 괴롭히는 자여 너냐? 예. 아합이 엘리야에게 말하기를 이스라엘을 괴롭히는 자여 너냐? 그랬더니 엘리야 선지자가 뭐라고 합니까? 내가 이스라엘을 괴롭힌 게 아니라 너와 너의 조상들, 너의 아버지 집이 바알과 아세라를 섬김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의 명령을 어겼기 때문에 너희들이 바로 이스라엘을 괴롭게 하는 자들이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아, 이거 참, 예, 대결이 이 정말 불꽃 튀는 대결이죠. 불꽃 튀는 대결. 자, 그래서 엘리야 선지자가 제안을 합니다. 야, 누가 진짜 참 하나님이고 참 신인지, 내가 믿는 야훼 하나님, 여호와의 하나님이 진짜 하나님이신지 참 신인지, 아니면 너희들이 믿는 바알과 아세라 신이 진짜 신인지 대결을 해보자. 너희들이 믿는 바알의 선지자 사백오십 명하고 아세라의 선지자 사백 명을 갈멜산으로 다 데리고 오라고 합니다. 그럼 합하면 팔백오십 명이죠. 팔백오십 명이고 나는 혼자 갈 테니까 갈멜산에 올라가서 예, 그곳에서 어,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어, 소 한 마리를 잡아다가, 송아지 한 마리를 잡아다가 나무에 놓고 어, 이렇게 그 불은 붙이지 말고 서로 기도를 해서 서로 기도를 해서 어, 어디에 불이 붙는가, 어디에 불이 붙는가, 그걸로 참 하나님이 누군가를 대결해 보자. 여러분, 이게 에, 소는 이렇게 딱 어, 놨는데 이 제사를 지낼 때 이 소를 태우면서, 송아지를 태우면서 어, 제사를 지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불이 있어야 돼요. 불. 불이 있어야 되는데 서로 기도해 보면서 누가 진짜 하나님인지, 진짜 하나님 참신이 불을 내려주지 않겠느냐라고 그렇게 제안을 합니다. 그리고 아합 왕도 그 제안에 따르고 그렇게 이제 대결을 하게 됩니다. 그 대결에 앞서서 어, 엘리야 선지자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백성들이 이제 막 구경을 하지 않습니까? 막 구경하는데 백성들에게 이야기합니다. 어, 이십, 이십일 절에 보면 엘리야가 모든 백성에게 가까이 나아가 이르되 너희가 어느 때까지 둘 사이에서 머뭇머뭇하려느냐? 여호와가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따르고 바알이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따를지니라 하니 백성이 말 한마디도 대답하지 아니한지라. 아, 이거 얼마나 이스, 북이스라엘의 우상 숭배가 만연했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뭐 수년 동안 바알과 아세라 신을 섬겼던 백성들이 여호와에 대한 신앙을 다 잊어버렸어요. 조상적부터 내려오던 여호와의 신앙, 물론 지금 어, 아합 왕조가 벌써 저 뭡니까 여로보암 왕 때부터 금송아지 만들어 놓고 막 이렇게 우상 숭배를 했던 걸 보면 어쩌면 수년 동안, 수십 년 동안 어, 북이스라엘은 하나님 섬기는 신앙이 없었어요. 그러니까 백성들이 여호와 하나님에 대한 어, 그런 신앙이 전혀 없습니다. 엘리야가 너희들이 결정해라. 여호와 하나님이 참신이면, 참 하나님이면 그를 섬기고 바알과 아세라가 참 하나님이면 그를 섬기라 했더니 머뭇머뭇하지 말고 결정해라. 결정. 여러분, 우리가 인간 인생을 살다 보면 신앙의 중요한 결정을 해야 될 때가 있습니다. 꼭 우상이 아니더라도 하나님의 일을 선택하느냐, 세상의 일을 선택하느냐, 그걸 결정해야 됩니다. 뭐 예를 들자면 그거죠. 뭐 주일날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러 가야 되느냐, 주일날 골프 치러 가야 되느냐 결정하지 않습니까? 뭐 우리 대부분 성도님들이 예배 드리러 가죠. 예배 드리러 가서 좋은 선택합니다만, 이런 게 쉬운 선택 말고 뭐 조금 어려운 선택일 수 있잖아요. 또 위급한 상황이 올 수 있잖아요. 어, 뭐 우리 자녀가 아프다든지 집안에 어떤 어려움이 있다든지 그럴 때 하나님 앞에서 기도를 하느냐, 무당에게 찾아가지고 점을 보느냐, 중요한 결정을 해야 됩니다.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은 거기서 머뭇머뭇거리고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뭔가 야훼 하나님을 믿는 엘리야 선지자가 정말 참신인 것처럼 보이는데 또 지난 수십 년간 아합 왕 밑에서 우리는 바알과 아세라 신을 섬겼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백성들이 결정을 못하는 거예요. 그런 상황 속에서 어 이제 이 대결들이 펼쳐지게 됩니다. 우리가 내일 본문 말씀을 통해서, 오늘 본문이 좀 길어서 여기까지만 제가 읽었는데 그 대결들이 결정되는데, 여러분 내일 말씀을 우리가 읽으나 마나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당연히 하나님이 참신이죠. 당연히. 바알과 아세라는 아무리 기도해도 아무런, 아무런 변화가 안 일어납니다. 아무런 변화. 그러나 엘리야 선지자가 하나님 앞에 기도했을 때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불이 내려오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무당을 찾아가도 점치는 사람 찾아가서 아무리 빌어봐도 아무리 복채를 내고 뭐 굿을 해도 거기에는 참된 답이 없어요. 아무런 답이 없습니다. 그저 사람들의 감언이설입니다. 무당의 감언이설이에요. 거짓, 거짓 그 이야기입니다. 뭐, 뭐 무당들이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뭐 내년을 조심하라. 뭐 혹은 뭐 물가를 조심하라. 뭐 늘 하는 이야기지 않습니까? 뭐 아홉 수를 조심하라. 뭐, 뭐 그런 이야기들.
예, 이런 이야기에 여러분 현혹되지 마십시오. 그들은 아무 능력도 없는 사람일 뿐이에요. 우리하고 똑같은 사람일 뿐입니다. 그리고 그들이 믿는다라고 하는 온갖 뭐 잡신, 정확한 신도 없어. 뭐 천지신명, 뭐, 뭐 정확한 신도 없어요. 예, 그들에게 빌어봐야 아무런, 아무런 능력이 없습니다. 효과가 없습니다. 예. 우리는 오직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을 부르짖어야 됩니다. 이십사 절에 너희는 너희 신의 이름을 부르라. 나는, 엘리야 선지자가 말하기를 나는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리니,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리니. 아멘. 여러분, 우리는 여호와의 이름을 불러야 됩니다. 여호와의 이름을 불러야 돼요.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을 불러야 됩니다. 여호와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지 그것이 우리 인생에 도움이 되고 온전한 어, 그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경험할 수 있지, 뭐 바알을 부르고 아세라를 부르고 온갖 잡신을 불러봐야 거기에는 아무런 능력이 없다는 사실을 깨달으시고, 오늘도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시면서 우리 생활에, 우리 인생의 어려운 문제, 우리 자녀들의 어려운 문제, 우리 손주들의 어려운 문제, 또 우리 인간관계의 어려운 문제, <coughs> 경제적인 문제, 육신의 건강의 문제, 그 모든 어려운 문제들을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모든 것들을 극복하고 이겨내는 그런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부족한 저희들 주님께서 사랑해 주셔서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은혜 받게 하시고 찬송하게 하시고 기도로 이렇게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주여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사랑하는 버몬한인교회 모든 성도들 이 혼잡하고 이 타락하고 이 세속적인 세상에서 행여나 우상을 섬기거나 무당을 따라가거나 점보는 일에 따라가는 어리석음을 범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우리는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여호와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신앙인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 사람들이 아무리 무당을 찾아가고 점을 보는데 찾아간다 할지라도, 그러나 우리는 오직 여호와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여호와 하나님만을 부르짖는 저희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인생의 어려운 일들이 찾아올 때 우리 마음 가운데 두려움이 있고 염려들이 있고 근심과 걱정들이 있지만, 그러나 모든 것 주님께 맡기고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하나님께서 반드시 우리를 도와주시고 우리를 인도하시고 우리를 선한 길로 인도하실 것을 확신하면서 여호와 하나님을 부르짖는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우리 교회를 잘 섬기고 계시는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 가운데 특별히 우리 오인섭 집사님, 주님 불쌍히 여기시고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수년간 암투병으로 참으로 힘겨운 투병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인생의 생사화복을 주장하시는 여호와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아시고 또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들을 고치시기도 하시고 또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것들의 주관자이심을 고백합니다. 주여, 바라옵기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 사랑하는 오인섭 집사님 아픔이 없도록 도와주시고 통증이 없도록 도와주시고, 오인섭 집사님뿐만 아니라 우리 모두가 정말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그 천국을 꿈꾸고 소망하면서 우울하거나 슬퍼하거나 절망 가운데 하루하루를 살아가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날마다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그 천국을 꿈꾸면서 기쁘고 즐겁고 소망 가운데 살아가는 성숙한 그리스도인들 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 연약한 인간이기에 가장 겸손한 마음으로 병 낫기를 간구합니다. 하나님의 기적이 임하기를 간구합니다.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서 그 송아지를 불사르는 역사가 일어났던 그 기적이 하나님 우리 가운데도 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시기를 주님이여 간절히 빌고 소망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사랑하는 가족들이 기도할 때, 성도들이 기도할 때 우리 삶의 어려운 문제들이 해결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선하신 인도하심과 보호하심 가운데 살아가는 모든 성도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장기간 결석하고 있는 성도들 긍휼히 여겨주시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다시 한 번 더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게 하시고 신앙생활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며, 또한 아버지 하나님, 새롭게 우리 교회에 출석한 성도들에게도 은혜를 내려주셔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과 함께 은혜 가운데 화목하게 함께 신앙생활 잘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에도 겸손한 마음을 가지고 각자 삶의 자리에서 기도합니다. 우리의 어려운 문제를 놓고 기도할 때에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주님 응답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의 뜻 가운데 모든 일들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형통한 인생들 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싸움나이다. 아멘.